그리고 양 조절을 많이 해야 되고 제가 너무 많이 발랐나 봐요.
저도.
네.
아, 그 뭐 이렇게 과하게 발라요, 항상.
내 거 아니니까요.
<laughs>
<laughs> 내 거 아니니까.
이게 휴대하기에도 좀 되게 편하겠다.
궁금해요.
그다음에 이거 아시죠? 알루미늄 이 용기여가지고 공기가 유입되지 않아가지고 더 깔끔하게 안전하게 오래 쓸 수 있죠.
좋아, 좋아.
그렇겠네.
네. 막상 발랐더니 생긴 거는 되게 묵직하게 생겼는데 잘 발려지고.
이거 되게 하얘서 엄청 백탁 있고 낄 거라고 생각했는데 손등에 주름 엄청 많은데 하나도 안 껴요.
봐봐. 이거 봐요.
어?
우와!
우와!
그냥 내 피부가 원래 하얀 것처럼.
확실히 촉촉하다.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하나도 안 끈적거려. 뽀송해.
이거 두 번째 제품은요, S사의 톤업 크림입니다.
촉촉해서 그런가 봐.
자외선 차단, 프라이머, 피부 보습, 그리고 주름 개선 기능까지 두루 갖춘 올인원 베이스인데요.
와.
개양귀비꽃 추출물을 함유해서 피부 진정에도 효과적이라고 하고요. 이 제품의 가격은 2만 원대입니다.
톤업 크림의 원래 주 기능이 그거잖아요. 원래 내 피부가 환한 것처럼.
그쵸.
다 발랐어요?
어머. 어머.
우와. 우와, 필터 같아, 여기. 진짜.
우와.
이거 하나 구입해야겠어.
근데 이거 좋다, 진짜.
이거 SPF 지수도
촉촉해서 그런가 봐.
진짜
50이에요, 50. 그러니까 이게 선크림 대용으로 쓸 수
좋다.
네, 그니까요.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남성분들이 사실은 막 이렇게 베이스를 하고 뭐하고 막 이런 거를 못 하잖아요.
어. 못하지, 못하지.
되게 편하죠. 그냥 바르기만 하면 되니까.
바르기 쉽고.
남자분들 비비크림은 부담스럽다면 이제는 가볍고 자연스러운 피부톤을 보정해줘 좋을 것 같다고.
그쵸?
보이시죠? 정말 이렇게 한 톤 up.
그래, 맞아.
진짜 한 tone up, tone up.
맞아요.
근데 아까랑 좀 더 달라졌다.
응.
흡수가 많이 돼서.
오.
맞아, 맞아. 조금 톤이.
다시 돌아갔어?
좀 더 자연스러워졌어.
확실히 이게 환해져.
네.
맞아.
환한 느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찰떡처럼 붙네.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거.
이제 남은 두 제품은 F 브랜드와 S 브랜드. 뷰티 인싸분들이 선택한 남녀가 함께 쓰기 좋은 뷰티 아이템 베스트 5. 1위 제품은요?
<laughs> 아, 표정 봐라. 아, 표정 봐라. 이걸 저희가 마지막까지 이거를 톤업이냐 립이냐 계속
맞아요.
그래서 뭘 물어본 거예요?
고민했어요. 이 두 개의 위치를 물어봤죠. 톤업을 물어봤죠.
네.
톤업을.
네. 네.
와, 100점 맞았어.
자,
오케이, 알았어요.
처음이다, 처음.
오케이.
이것만 얘기할게요.
뭐야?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톤업 크림 하나 주세요.
갑자기요?
톤업 크림인지 아닌지도 모르잖아.
미주야, 너 왜 그러니? 어?
네 트리트먼트 어쩌려고.
아, 너무 구질구질했나?
자, 그러면
합니다.
예.
뷰티 인싸들의 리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위부터요.
은은한 피부광은 덤. 땀이 많은데 하얀 국물이 흐르지 않아서 좋아요.
그래.
톤업 크림계의 교통경찰 톤업. 자외선 차단, 수분감으로 엉망진창인 내 피부 완벽 정리.
그래.
얼룩덜룩한 내 남자 얼굴에 생기를 빠밤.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 미남으로 진화.